예쁜 누나 좋아요. 게임을 하거나 배틀그라운드.
기억을 찾아 눈을 감으면 선명하게 떠.
난 오늘을 살아. 넌 어디 있는 걸까? 지금 함께 만들어갈 추억이 소중해.
나의 병명은 듀센형 근이영양증이다.
근디스트로피라고도 불리는 희귀병이다. 근육이 점점 마비되어 심장까지 마비가 된다고. 도와줄까?
아니야, 괜찮아. 우리 형이야. <laughs>
정호야, 너 이거 다 가져.
눈을 마주치고 숨을 들이쉬어 보았다.
달콤하고
달콤하고
달콤하다.
평생 느껴보지 못한 맛.
남들과 다르다는 게 이렇게 아픈 일일까? 내 몸은 돌덩이.
축제 한판 벌여보자고. Let's go. 어디 한번 놀아보자고. Let's go. 손을 위로 함성 외쳐. Let's go. 위로.
있고 훨훨 날아가 나도 다 잊을 수.
나는 내 인생이 궁상받고 좀 불쌍하기 싫다고. 근데 널 보면 널 보면 마치 날 보는 것 같아서 싫어. 짜증나고. 알아?
너무 멀리 있지 않다면 오는 길 어렵지 않다면
기억할게 그날들을 참 아름다웠으니까.